녹차와 작설차는 어떻게 다른가요? 녹차와 작설차는 나무의 종류가 다른가요? 같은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차나무의 종류는 같습니다. 녹차는 차나무의 잎으로 만든 발효하지 않은 모든 차를 말하며 작설차는 차나무의 어린 잎이 연자색을 띠고 참새역급만큼 자랐을 때 차잎으로 만든 차입니다. 보통 곡우 전후에 딴 차잎으로 만든답니다. 곡우 전에 딴 차는 따로 우전차라고 합니다. 그러므로 작설차는 녹차의 한 종류이며 녹차 중에서 가장 고급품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